자, 오늘은 삼 학년 사회 어, 고장 환경에 따라 사람들이 교통수단을 이용하는 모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 가지 고장 환경에 따라 어, 교-, 이용하는 교통수단이 다르겠죠, 그죠? 그래서 어, 어떤 고장 환경이 있나? 첫째는 산이 많은 환경, 두 번째는 뭐 농촌 환경, 어, 눈이 많은 산지형, 그리고 바다 환경, 이런 여러 가지 고장의 환경이 있죠. 이런 환경에 따라 어떤 교통수단을 이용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모노레일인데, 모노레일은 아주 경사가 급한, 어, 지역이나 환경에서 농작물을 운반할 때 사용한다고 합니다.
모노레일. 가파른 길을 오르내리거나 수확한 농작물을 운반할 때 이용합니다.
어, 이렇게, 이렇게 경사가 급한 곳에 설치해서 이런 교통수단을 이용하면 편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눈이 많이 내리고 또, 어, 산이 많은 지역, 우리 울릉도와 같은 이런 지역에서 사용하는 지프택시입니다.
지프 택시. 가파르고 겨울에 눈이 많이 오는 지역에서는 힘이 세고 안전한 지프 택시를 이용합니다.
자, 이렇게 튼튼한 자동차를 이용하면 안전하겠죠. 그리고 우리 농촌 지역에서, 어, 많이 농사 지을 때 많이 사용하는 경운기 한번 살펴볼게요. 농촌 지역에서는 경운기나 트랙터를 많이 이용하죠.
경운기. 농촌 지역에서 주로 사용하며 무거운 농기구나 농산물을 운반할 때 사용합니다.
자, 경운기, 이런 트랙터 농촌 지역에서 많이 활용하죠. 그리고 높은 산이 있는 곳, 자, 케이, 케이블카를 많이 이용하죠.
케이블카. 사람들이 산이나 높은 곳을 쉽고 빠르게 오르기 위해 이용합니다.
자, 이런 산에서, 어, 관광지나 산에서 많이 이용하는 케이블카도 교통수단이죠. 그 다음에 갯배라는 게 있어요. 어, 거리는 가깝지만 바다로 떨어진, 어, 바닷가 마을에서 이렇게 이용한다고 합니다.
갯배. 바다로 나누어진 두 마을을 자동차로 멀리 돌아가지 않고 쉽게 건너가기 위해 이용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용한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카페리라고 있습니다. 또 우리 떨어진, 육지에서 떨어진 섬마을에 갈 때 자동차와 사람을 함께 실어 나를 수 있는 배를 카페리라고 합니다.
카페리. 사람과 함께 자동차를 배에 실어 섬이나 육지로 운반하기 위해 이용합니다.
자, 카페리였고요. 자, 이렇게 고장의 환경에 따라 교통수단을 이용하는 모습이 다르죠. 자, 산이 많은 환경에서는, 어, 케이블카, 모노레일, 또 경사지에서는 모노레일을 활용했고, 농촌 환경에서는 경운기나 트랙터 이용했습니다. 또 눈이 많고, 어, 경사진 지형에서는 지프택시, 바다 환경에서는 갯배라든지 카페리를 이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또 고장환경 중에 관광지가 있어요. 관광지. 우리 관광지에서도 많은 교통수단이 이용되죠. 우리 보령에도 관광지죠. 그죠? 어, 먼저 레일 자전거라는 게 있네요. 이렇게 레일에서 자전거를 타는 거. 우리 대천해수욕장 가면 레일 바이크 있죠? 그런 것들이 레일 자전거입니다. 그리고 관광열차. 수원 화성에 있는 관광열차라고 합니다. 이런 관광지 환경에서는 이런 열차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유람선, 바다나 강이 있는 곳에서는 이렇게 유람선을 이용해서, 어, 사람들이 관광을 하거나 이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 도시에서는 이런 시티투어, 관광버스를 이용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버스를 타고, 어, 관광을 하고 있죠. 이렇게 관광할 때 이용하는 교통수단도, 어, 강이냐 또 바다냐 또 육지냐에 따라서 또 환경에 따라 이렇게 이용하는 모습이 다르죠. 그리고 구조할 때 이용하는 교통수단도 마찬가지로 환경에 따라 다르겠죠. 그죠? 어, 산악지형에서는 이런 헬리콥터가 유용할 거예요. 높은 산까지 쉽게 이동할 수 있고 사람을 구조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바다에서는 해상 구조보트.
평택 해양경비안전서는 오늘 오전 열 시쯤 인천 옹진군 가덕도에서 남서쪽 방면 이십이 킬로미터 해상에서 구명보트에 타고 있던 신화호 선원 여덟 명을 전원 구조.
자, 바다에서는 해상 구조보트. 그리고 높은 곳에서는 이런 소방 특수차가 필요하겠죠. 자, 이렇게 구조할 때도 환경이나 여건에 따라 교통수단이 다르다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관광할 때 이용하는 교통수단은 레일 자전거, 열차, 유람선, 관광버스가 있었고요. 구조할 때 이용하는, 어, 교통수단은 소방차, 그리고 산악구조, 해상구조, 보트 뭐 이런 것들이 있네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어, 친구들이 수업 시간에 할 내용을 미리 좀 보고 오면 수업 시간에는 재밌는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교통수단의 발달로 달라질 미래생활 모습을 예상합시다 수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